양양 송전해변에 세계적인 호텔 리조트 그룹 카펠라의 숙박시설이 들어섭니다. 양양 지역 관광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석탄공사가 운영하는 광업소 세 곳이 단계적으로 폐광하는 가운데 삼척 도계 지역 주민들이 대책을 세워달라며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강원 중도개발공사의 채무 불이행 사태로 경제적 파장이 이어지자 강원도가 보증 채무를 올해 안에 갚기로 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 기획보도. 오늘은 마지막으로 제주의 고속성장 뒤에 추락하는 풀뿌리 주민자치와 삶의 질 측면을 짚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건강과 휴식을 지향하는 세계적 호텔 리조트 그룹 카펠라가 국내에선 처음으로 양양 송전해변에 들어섭니다. 세계 유명 관광지에서 최고급 숙박시설로 평가받고 있는 카펠라 그룹의 진출로 양양 지역 관광 활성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아라 기자입니다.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세계적 호텔 리조트 그룹 카펠라가 양양에 들어섭니다. 카펠라 양양은 2025년까지 사업비 8,300억 원을 들여 5만 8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세워지는데 261개 객실과 실내외 수영장 5곳, 컨벤션홀 등을 갖추게 됩니다. 특히 고급 휴양시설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건강과 휴식을 누릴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웰니스 공간도 마련됩니다. 카펠라 그룹의 한국 진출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Possibilities that can be had in this beautiful environment. And we are very pleased that we have the first mover advantage.
카펠라 양양은 2018년 북미 회담으로 유명해진 싱가폴 지점과 발리 우붓, 태국 방콕, 몰디브, 시드니 등에 이어 9번째로 문을 열게 됐습니다. 리조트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이곳 손양면 송전리는 양양국제공항에서 차량으로 10분 거리입니다. 2004년부터 강원도와 양양군이 호텔 리조트를 유치하기 위해 공들였던 손양면 송전리 일대는 그동안 6개 안팎의 사업자들이 숙박시설을 지으려다 허가가 취소되는 등 우여곡절을 겪다 지난해 카펠라 그룹의 선택으로 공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절차와 부지에 관련된 갈등도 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이런 것을 다 말끔히 이제 해소가 돼서 오늘 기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업 규모가 큰 만큼 양양뿐 아니라 강원도 전체 관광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강원도도 사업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건축 심의 인허가 과정에서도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도에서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품격이 높은 그러한 그 해양도시, 해양관광도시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됩니다.
6년 전 도립공원에서 해제됐지만 이렇다 할 관광지 개발이 없었던 양양 지역에 고급 숙박시설 건설 계획이 구체화되면서 양양 지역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
정부가 전국의 석탄공사 광업소 3곳을 단계적으로 문을 닫기로 계획하면서 폐광 지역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삼척 도계 지역 주민들은 반대 투쟁위원회를 꾸려 집단 행동에 나서며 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계 지역 가행 탄광 특구 지정 하라!
삼척 도계 지역 주민 수백 명이 종합회관 주차장에 모였습니다. 주민들은 정부의 계획에 따라 2025년에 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가 문을 닫으면 폐광지역 경제가 몰락할 수밖에 없다며 집단 행동에 나선 겁니다. 도계 살리기 비상대책위원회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며 5가지의 요구사항을 제시했습니다. 계속 운영될 민영 탄광을 지원 유지할 수 있는 탄광특구 지정과 내국인 면세점 설치, 폐광으로 인한 탄광 노동자의 합당한 보상금 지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폐광되는 석탄공사 부지를 지역에 환원하고 광해 복구를 동시에 시행할 것과 국내에 유일하게 남게 되는 민영 광업소의 인력 확보 방안을 마련할 것도 주문했습니다.
일본도 지금 구시로 탄광에서 60만 톤을 생산하고 있는데 도계 지역도 마찬가지로 일본같이 도계는 도계 석공을 폐광시키되 도계는 생산 특별지역으로 만들고.
비대위와 도계 주민들은 2000년 10.10 생존권 투쟁, 2018년 발전용 무연탄 납품 투쟁 성과의 경험을 바탕으로 요구사항을 관철시켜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도계 지역 주민들은 정부가 폐광 계획에 따른 대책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투쟁 수위를 높여 강경 대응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강원 중도개발공사 채무 불이행 사태로 자금시장이 급속도로 얼어붙자 강원도가 보증 채무를 당초 계획보다 한 달가량 앞당겨 올해 안에 갚기로 했습니다. 정광열 강원도 경제부지사는 오늘 강원도청에서 브리핑을 갖고 12월 15일까지 보증 채무 전액인 2,050억 원을 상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결정은 김진태 도지사와 추경호 경제부총리 간 직접 협의한 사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지난 21일 강원중도개발공사의 변제 불능으로 인한 보증 채무를 내년 1월 29일까지 갚겠다고 밝혔습니다.
무비자 제도로 입국한 베트남 관광객 59명이 무더기로 연락이 두절되면서 양양과 베트남을 잇는 노선 운항 중단이 다음 달 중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플라이강원은 이번 사태로 관광 인원 안정화를 위해 다음 달 중순까지 베트남을 오가는 항공편 운항을 중지하는 한편 양양 출발 항공편을 예약한 국내 승객을 위해서는 환불 또는 인천공항을 통해 출국하는 다른 항공편을 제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베트남 관광객을 유치해온 여행사 한 곳은 지난 21일 법무부로부터 영업 취소 처분을 받았지만 사흘 뒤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했고 어제 인용 결정을 받아 현재 정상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미래를 1호 특별자치도인 제주를 통해 미리 진단하는 연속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제주는 외형적으로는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제주특별자치도민들의 풀뿌리 자치 참여도와 삶의 질은 오히려 퇴보했다는 평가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6년 제주특별자치도가 출범하면서 기존 4개 시군, 즉 기초자치단체는 폐지하고 제주와 서귀포시 2개의 행정시로 통합했습니다. 2명의 시장을 투표로 선출하는 것이 아닌 광역단체장이 직접 임명하는 구조입니다. 제왕적 도지사라는 비판이 이어졌고 지방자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풀뿌리 주민자치는 실종됐습니다. 행정의 효율성이 높아진 것도 아니어서 공무원 수는 증가했고 그만큼 특별자치도에만 집중돼 주민들의 서비스 체감도가 떨어지는 악순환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초자치단체의 폐지는 결국 중앙부처의 시군 공모사업의 참여 기회조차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민선 8기 오영훈 특별자치도지사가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선언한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주민이 행정에 참여하고 하는 시스템 자체가 상당히 좁아진 것이죠. 이것은 오히려 풀뿌리 민주주의를 약화시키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다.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지 않거나 아예 공론과 배치되는 문제도 도지사의 권한으로 밀어붙이다 보니 영리병원의 조건부 허가, 제2공항 건설 등의 현안에 지역사회의 갈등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도민이 공감하지 못한 특별자치도, 우리가 16년 운영을 해보니까 긍정보다는 비판에 대한 시각이 더 높아지고 때로는 특별자치도를 폐지하자는 시민사회의 의견도 높은 적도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정치 참여 기회는 줄고 갈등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주민들의 삶의 질 수준은 추락했습니다. 인구 증가와 관광객 유치에만 앞장설 뿐 도로나 하수처리장 조성 등 주민들의 생활 환경 개선에는 상대적으로 소홀하다 보니 교통난이 심해지고 인구 10만 명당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전국 평균보다 50% 높은 압도적 1위라는 불명예를 얻고 있습니다. 생활 폐기물, 즉 쓰레기 발생 증가율 역시 압도적인 전국 1위, 심지어 오수 처리도 제대로 되지 않아 제주도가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계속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환경의 훼손은 일부 불가피합니다. 불가피한데 그거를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먼저 돼놓고 만약 했더라면.
풀뿌리 민주주의 실종과 지역사회 갈등, 여기에 삶의 질 추락은 현재 제주와 제주특별법의 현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하기에 앞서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강릉 시민행동이 선거 당시 12억 원의 재산을 축소 신고한 혐의로 강릉시 선관위로부터 고발당한 허병관 강릉시 의원에 대해 의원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강릉시민행동은 허병관 의원이 보장성 보험을 선관위 신고 대상에서 제외했기 때문에 실수라고 해명해왔지만 수사를 통해 해명이 거짓으로 드러날 것이라며 재산 내역을 축소 신고한 행위에 대한 사죄와 의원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당시 재산을 12억 원가량 축소 신고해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허병관 강릉시 의원을 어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강릉시 7급 공무원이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경찰에 구속돼 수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비위 행위에 연루돼 최근 6년간 징계를 받은 강릉시 공무원이 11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릉시가 공개한 부패 공직자 현황에 따르면 2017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사기와 비밀 누설, 허위 공문서 작성 등의 비위 행위로 4명이 파면 등의 중징계를 받았고 7명은 예산의 목적 외 사용 등으로 감봉과 견책 처분을 받았습니다. 한편 현재 수사를 받고 있는 7급 공무원은 직위 해제된 상태로 앞으로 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되면 강릉시로부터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9월 속초시 영랑호 산책로에서 20대 시민 2명에게 흉기를 휘둘러 다치게 한 30대 남성에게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 형사합의부는 오늘 살인미수 혐의 등으로 기소된 A씨에 대한 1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6년, 위치 추적장치 부착 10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불특정 시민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하려 한 것은 어떤 이유로도 용납할 수 없는 중대한 범죄라며 묻지마 범죄는 사회적 불안감을 야기하는 것으로 엄중히 처벌할 필요가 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피고인이 반성하고 있고 편집성 성격 장애라는 정신질환이 이번 사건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고려해 형량을 정했다고 판시했습니다. 나흘째 도내에서 1,000명대 확진자가 쏟아지는 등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후 6시 기준 강릉 230명, 동해 92명, 속초 53명, 삼척 49명 등 1,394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 수는 75만 1,500명을 넘겼습니다. 일주일 전 895명으로 세 자릿수였던 주간 평균 확진자 수는 오늘 1,085명으로 200명 가까이 증가했고 병상 가동률도 56.6%까지 올라왔습니다.
전국 농민회 총연맹 강원도 연맹 등 농민단체 회원 50여 명이 강원도청 앞에서 벼 15톤을 쌓아놓고 폭락한 쌀값 보전 대책을 세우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쌀이 수요보다 초과 생산되거나 수확기 가격이 전년보다 떨어질 경우 정부가 의무적으로 쌀을 매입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하루빨리 통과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지난달 15일 국회 농해수위 법안심사소위를 통과했으며 최대 60일의 법사위 심사를 거쳐 본회의에 부의될 예정입니다.